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스퍼 차량입니다. 2015년식으로 약 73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깔끔한 색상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73,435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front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통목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